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며칠이죠?
육 일이요.
네, 오늘 <laughs> 오늘 오월 육일인데요. 제가 오월 십일에 그거를 가거든요. 이사를 가거든요. 저희 동기들이 제 영상이 나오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소개할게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저희 사랑스러운 이 동거인들이거든요. 동거인들 지금 이 주째는 저랑 사랑 사는 동거인들이랑 함께 이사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
No! No!
지금 약간 요, 요 난리가 났거든요.
군사걸 파이팅! 열정, 열정, 열정!
그래 그래 좋았어 좋았어.
던지지 마.
던지. 어 이거 이거 가질 사람.
저요 저요 저요.
아, 나 노렸어.
아, 이거 가질 사람.
저요.
솔직히야.
아, 아니, 야, 이거 진짜 내 거다. 아, 내 거다.
근데 지금 먼지가. 아! 이사 가기 사 일 전. 일단 어, 이 마지막에 마, 나의 집구석을 좀 찍고 싶어요. 마지막 나의 집구석. 자, 따라라라라. <laughs> 라라라라라. 어제는 이제 맥주 파티를 한 흔적이 있고요. 네, 뭐 짐이 많은 데는 없어요.
근데 이거 또, 또 빨아야 돼. 이 상태 너무 더러워서 신문지도 이거 더러워?
어제 이거 빨리 나왔잖아. 어, 안에 더러워.
응. 왜 니가
존나 이상한데?
그, 이런 거 이런 거.
그래 그래 이런 거 할 거야.
체크.
찰칵. 자, 아는지의 여행 일대기가 담긴 사진들 한번 떼보도록 할게요. 같이 안 떼요?
아, 아, 아.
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
아.
자, 이거는 이제 러시아 하바롭스크의 뭐 성당이었어요.
음.
자, 이거는 이제 횡단열차 무필터 무보정.
음.
연지건지.
건지.
연지건지.
야.
뭐? 네가 이렇게 뗐잖아.
아니, 다른 것도 그렇다니까.
그렇게 안 됐어.
와.
아, 미안. 오케이. 화해. 화해.
음, 고생했으니까 우리 한잔 하자.
그럼 뽀뽀했다고 나가잖아.
<laughs> 꼬마 시리마야. 연지곤지 누가 여기 붙여놨노?
북한 말투야?
<laughs>
고마시야리만 한잔 하지.
꼬마 시리마 한잔하재.
아, 가지.
가재.
건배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하세요.
앞으로 우리 은지 이사갈 날을 일 년 동안 추억 고생했고 이 집에서 앞으로 이사가는 집에서 꼭 행복만 하고 건배!
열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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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거든. 이게 어른의 맛이라니까.
확실히
그만 백날 함께 너무나도 이 마지막을 아름다운 추억으로 장식하고 있어요 지금.
아 군사 걸스!
군사걸즈.
열정 열정 열정!
여러분 너무 슬퍼요.
어, 내가 슬프다.
진짜 슬퍼.
노래를 좀 신나는 걸로 바꿔봐.
아니야.
안돼, 이 분위기를 즐겨야 된다고 이 바보야!
그러니까 이 분위기를 찾아야 된다고.
야, 니네 엠비티아이 똑같은 거 티낸다? 진짜 어이가.
진짜 어른이 되나 봐. 또 어른이 되는 과정 중 하나일 거야, 이 감정이. 이 복잡하고 오묘한 감정. 커튼도 다 뗐고요. 네, 개판도 개판도 지금 이런 개판이 없어요. 아하, 지금 뭐 그냥 아하, 지금 난리거든요 지금. 아이고, 그거 있잖아요. 저 머리 잘랐는데요. 아니, 머리를 이렇게 만드는 저 살다 살다 이렇게 망한 머리는 처음이거든요. 어쩌겠어요? 열심히 기르는 수밖에. 이거 분명히 단발 레이어드를 해주라고 했는데 단발 레이어드가 아니라 이거는 계단식 논이다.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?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. 약속할게 들어봐. 동쪽이든 서쪽이든 어디든 얼마나야 뭐 다 먹은 그대만큼. 같이 도와주는 제 동기님에게 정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, 이사는 포장이사를 해야 한다는 거를 오늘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아니 그래서 있잖아요.
제가 그 이사 사장님한테 포장이사 한다고 말하니까 포장이사보다 그냥 이사가 더 나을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이사로 선택.
아, 진짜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이렇게 지금 다리가 너무 많이 와.
저 지금 짐이 정말 정말 너무 많고요. 음. 이 방도 다 비었어요. 내일 모기 데리고 갈 거고. 두루비상방 비사보사 비상. This is my favorite and this is my second favorite.
아, 맥주 남길까?
This is love. 와! 아, 이것도 먹여. 치즈볼부터. 제발 저 좀 잡아줘. 진짜 죽여버리기 전에. 음. 와, 음.
진짜 미쳤다. 진짜 미쳤다. 역주행한 노래를 한 틀어, 틀어줘야지.
상상 더하기?
응.
상상해 상상해 상상을 더하면 인셉션인가? 꿈에 꿈에 꿈을 더하면.
응.
야, 몸이 막 근육근육 떨려.
<laughs> 우리 너무 너무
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? 안녕, 우리 집 잘했어. 일 년 동안 고마웠어. 무야호!
음!
음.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또 만수무강 아픈 일 없고 그리고 꼭 행복만 가득하고.
그래 그래 고마 쉐리마! 삼을 뒤집었어. 그다음 일 번.
단 가오나시.